연수구 기독교 연합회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연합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우리의 가슴 안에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살아나셨습니다. 섬기는 교회 안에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아멘.
주의 권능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부활의 소식을 통하여서 이제 삶의 희망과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
저는 분명히 믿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부활주일을 통해 이 연수구 땅의 영적인 기후가 바뀌고 영적인 토양이 바뀌고 교회 안에 승리가 선포되어지고 사십만 영혼 가운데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보다는 내일, 이번 해보다는 내년, 지나간 시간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년을 더욱더 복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가슴 뛰는, 가슴 벅찬 이십오 년 부활절 연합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 우리 옛사람을 못 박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새 생명 거듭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강력한 군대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와 회복과 안정 그리고 남북 통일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이 땅에 참된 소망을 허락하신 하나님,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주님의 백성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활의 소망이 이 시간 차오르게 하시고 이 땅 위에서 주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에게 항상 기쁨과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인천시 연수구 기독교연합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송도 주 예수 교회에서 이토록 성대하게 열려지게 된 것을 참 감사드립니다.
그 불을 끄지 않는, 불을 오히려 일으키는, 오늘 메시지가 얼마나 뜨겁고 거룩한 성 탁 찬양도 얼마나 좋고요. 아, 기도해도 얼마나 뜨거워요. 저는요, 기독교연합회 예배 드렸지만 오늘 좀 뜨거운 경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그걸 축사할 테니까 우리 연수구 연합회, 기독교, 기독교연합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던 마른 뼈에 가죽이 덮이고 그리고 생기가 군대가 이뤘던 그 축복, 그 은혜가 오늘 꼭 오늘 이 연합 예배를 시작으로 우리 연수구에서부터 인천으로, 또 인천으로부터 대한민국으로, 대한민국부터 전 세계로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연수구 기독교연합회 위에, 각 교회들 위에, 또한 인천 기독교 총연합회 위에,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부활을 선포하는 모든 교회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